어, 농어촌 공사에 속해 있는 이 수성못을 수성 주민의 품으로 오롯이 돌려드리기 위해서 이런 어, 뜻깊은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수성못 소유권을 둘러싼 관계기관과의 갈등을 해소하고 수성못 공공재 효용성을 높이기 위한 방안을 주도적으로 도출하고자 수성못 소유권 반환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수성못 소유권 반환이 조속히 이루어져 시민들이 만들어가는 힐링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우리 수성못이 대구 시민과 수성구민의 품으로 꼭 돌려받기 위해서 우리 수성구의회에서도 적극적으로 임하겠습니다.
수성못 소유권 반환 촉구 결의문. 수성못 소유권 반환 특별위원회는 수성구민을 포함한 대구 시민을 대표하여 대한민국의 대표 관광지 수성못을 시민의 품으로 되돌려줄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국회는 수성못의 무상 양여를 위한 한국농어촌공사 및 농지관리기금법을 조속히 통과시킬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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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한국농어촌공사는 조직 이기주의를 버리고 수성못을 세계적인 관광지로 발전시키려는 지자체와 시민들의 노력에 적극 협조하라. 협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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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지금의 수성못을 만든 이백사십만 대구 시민의 뜻을 더 이상 묵살하지 말고 수성못의 소유권과 관리권 모두를 시민들에게 반환하라. 반환하라! 반환하라! 반환하라!
어, 수성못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런 곳이 정말로 주인이나 소유권이 시민들한테 넘어가야지 불필요한 세금 낭비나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곳을 관리하고 더 많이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큰 중요한 부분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성못을 대구 시민의 품으로 돌리기 위해서 지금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수성구에서는 예, 오늘 촉구 결의대회를 하였습니다.
수성못을 시민의 품으로 돌려주십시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